아침이에요?
뭐 맨날 똑같은 반찬 찍어? 다른 반찬을 찍어야지.
양파네요?
할 거야.
아, 밭에서 한 거?
응? 하나 샀어.
멸치볶음과.
하나.
오.
이거 맨날 똑같은 반찬만 먹나 보다 그러겠다. <laughs> 지금 반찬 해 먹을 줄도 모르고
여전히 미나리 김치.
맨날, 맨날 똑같은 메토리만 해먹는.
돈나물 미나리 김치.
어, 와야지. 너무 가물어.
오.
내방리 가서 비가 그거 왜? 아니, 쏟아지더라 봐야 돼.
비가 오네. 아침을 먹고.
Yelling. He lied. I don't think I was yelling. You know what? Coming in here, sitting in
무슨 커피인데요?
믹스 커피예요. <laughs> 달달이 믹스 커피요.
맛있어요?
네, 밥 먹고 먹으면 맛있어요.
<laughs> 단 거 안 좋은데.
엄마 처음 한 잔 아침에. 같이 먹어봐.
언니,
응.
점심.
응. 먹기 시작하자.
오, 이거는 수제비 육수?
요.
오.
얘는 묵무침.
이걸 어떻게 이제 국물만 빼?
그럼. 국물만 빼는 거지.
그렇게 수작업으로 빼는 거야?
응?
뜨거워서?
응?
아, 그렇게.
응. 이 국물에다 끓이는 거야?
음. 이게 많이 들어가네, 이게.
진하잖아.
이것저것.
그럼. 이제 버려. 국물이
또 끓여?
이제 더 울고서 이제 된장찌개 해먹고 그래.
어, 수제비를 넣고 있는 중. 오, 끓고 있다. 음, 그거는 뭐죠?
맛있어.
음. 묵과 상추?
묵무침. 응. 맛있다. 간 됐지?
점심 메뉴는 수제비. 그다음 또 새로 꺼내주신 김치. 그리고 또 뭐였지?
파김치.
<laughs> 파김치. 아, 뜨거. 그 다음에 상추와 묵으로 이렇게 해주신 거.
와, 그냥 밥하고 싸먹을 상추와 여기 뭐였지? 쑥? 이거야말로 시골 밥상?
<laughs> 제대로 된 밥상.
양파 또 있어요?
양파 있어.
이게
식사하세요.
뭐가? 뭘 안 갖고 가?
고구마 씹는 거 말이야.
갖고 왔잖아.
누가?
내가.
갖고 왔다고?
거기 있잖아, 나무 위에. 어떻게 뭐 저녁에 신고 해도 안 났는데 잘 살겠지, 그러면. 밤에 돌아가시나? 어휴.
식사 맛있게 하셔요.
자기도 이상해. 아니, 밤에 심은 게.
맛있게 드세요. 나도 먹어볼까? 아, 너무 많이 줬는데? 양파가 피를 맑게 해준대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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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채권 나올 때 양파 많이 먹어야 돼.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 엄마도 잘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 감사.
잘 먹었어요, 아주.
감사, 감사.
그때 형제 종묘사 가서 사온 뭐였더라? 돌발탄?
돌바탕.
돌발탄. <laughs> 올해 고춧가루는 여기서 나오는 것이죠. 우산 쓰고 왔어. 여기는 하우스. 어, 가시네. 아이고, 벌써 저녁 시간이네. 저녁은 삼겹살. 삼겹살과 쌈. 어! 팔이 떨려!
무겁지? 야.
팔이 떨려! 열어줘요. 오. 어?
응.
아니, 반대로 찍어야지.
<laughs>
<laughs>
오라이라이.
아니, 날 봐야지 거기 화면에 나오잖아.
아와, 장화, 장화 밟아.
응. 괜찮아.
딱 걸로.
응.
그치? 우리 집 밥상 신문지. 귀여워.
아쉽구만.
그러게.
양파 맛있었는데. 김치 구워 먹어야겠다.
응, 그러게.
오, 된장찌개. 지금 고기 구울게요.
그렇지 않아, 니라고.
구워주실래요? 지금 불판 달궈놨는데.
괴겠어. 괴겠어, 아니야, 괴겠어.
대동에서 <laughs> 유난히 넘어가는 차이 엄청 많아.
바람이 불어서 이 쟁반으로 막기. 아버지가 지금 고기를 구워주시는 중. 오, 김치도 올렸어요?
계속 있는데 이렇게.
오, 아버지가 김치도 바로 올리셨습니다.
아이, 그게?
이거 편하지. 이제? 잘 갔어, 여기. 잠깐.
이제 아깐 돌더니.
된장찌개, 돼지고기에 된장찌개. 됐어. 얼굴이 나오면 안 돼.
아직 위에 안 올라와서 미끄럽지. 나 양파가.
이거는
음, 맛있구만.
잘 드셨어요, 아버지가?
어때요?
맛있어.
<laughs> 어때요?
음, 따봉이야.
<laughs>
따봉.
김치는 볶아야지.
고기 먹을 때는 최고야.
예.
오케이. 팔 위에 그 불가.
오, 여기에 요렇게.
정말 이렇게 먹어야겠어.
응, 있어.
그거 파김치 볶음 맛있어요?
응, 좋은데?
어디 먹어볼까? 엄니는 김치파. 오, 맛있게 드시는데? 음. 이거? 아, 파김치 구우니까 맛있어서 좀 더 구울까? 파김치를? 오, 새로운데?
맛있어. 보니까.
그러게.
그지?
어.
다 뭐든지 익혀 먹어야 돼.
기름에다 이렇게 익혀 먹으면 맛있지?
음, 김가루 갖고 와?
아, 네, 이렇게 오늘은
하나 더 것도 달고. 김가루님이 왔어요.
아, 이렇게 또 봄에 비 오는데 밖에서 먹으니까 어, 좋습니다.
새로워?
또 다음 주 어버이날 또 기념해서 이렇게 <laughs>
미리미리야? <laughs>
그래서 너무 많이 됐다.
이렇게 같이 다 함께.
미리미리 어린이날.